글로벌 제약사들이 미국 중심으로 공급망 재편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엠알엔에이 백신의 대표 주자 모더나가 일본에서 짓기로 한 백신 생산 공장 건설을 전격 중단했습니다. 모더나는 일본 정부와 협력해 쇼난 지역에 국산 백신 공장을 짓겠다고 발표했지만 최근 비즈니스 환경 변화를 이유로 계획을 철회했습니다. 하지만 업계는 코로나 백신 수요 급감, 정부 계약 축소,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미국 생산 촉구 발언이 결정적 원인으로 작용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외국산 의약품의 관세 부과를 검토하고 있다며 제약사들에게 미국 내 생산 이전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현재 관세는 없지만 최대 이백 퍼센트 관세 가능성까지 거론되면서 글로벌 제약사들은 미국 내 입지 확대에 나서는 모양새입니다. 프랑스 제약사 사노피는 미국 뉴저지 리지필드 공장을 위탁 생산 전문업체 서모피셔에 매각했지만 생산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기존 사노피 직원 이백 명 모두 이직하며 공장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사노피는 미국에 이천삼십 년까지 이백억 달러 투자 계획도 이어가는 등 알앤디와 상업화 전략을 미국 중심으로 재편하고 있습니다. 지정학적 리스크와 정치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글로벌 제약사들의 공급망 전략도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